안녕하십니까? 체형교정 컨설턴트 오성호입니다. 앞벅지가 울퉁불퉁해졌다는 것은 허벅지 앞쪽 근육이 짧고 무릎 뒤쪽 근육이 약해지면서 길어져 있다고 말했습니다. 지난번에 약해진 무릎 뒤쪽 근육을 강화시키는 운동법을 업로드했습니다. 이번에는 짧아지면서 단단히 뭉쳐있는 앞벅지 근육을 풀어주고 안정시키는 방법에 대하여 업로드합니다. 우선 허벅지 앞쪽을 구성하고 있는 근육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앞벅지는 4개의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골반에서 시작되는 표층 근육인 대퇴직근, 허벅지 바깥쪽의 외측광근, 안쪽의 내측광근, 중간 깊은 곳에 중간광근이 있습니다. 4개의 머리를 갖고 있으면서 하나로 모아져서 무릎 밑 오돌오돌한 면에 정지하기 때문에 대퇴사두근이라고 합니다. 자세 때문에 뭉친 근육을 풀어내는 마사지 운동법 하나, 그리고 재활 및 부상 방지에 좋은 원심성 운동법 하나 올립니다. 팔꿈치 구부려서 바닥을 지탱하고 바디롤러 위에 허벅지와 무릎 사이의 공간을 잘 맞춰 엎드립니다. 허벅지에 체중을 실어줄 때 배를 안으로 당겨줘요. 허리가 바닥으로 떨어지지 않게, 머리, 목 등은 일직선 되게, 무릎을 펴고 발은 바닥에서 들어 올리되 허벅지 앞에 너무 많은 힘이 집중되지 않도록 자연스럽게 유지합니다. 앞뒤로 천천히 움직입니다. 발끝을 모으면서 뒤꿈치를 벌립니다. 발 뒤꿈치를 모으면서 발끝을 벌려줍니다. 두 발을 가운데로 모읍니다. 몸을 오른쪽으로 허벅지까지 비틉니다. 아프면 그만큼 뭉쳤다는 얘기입니다. 반대쪽으로 비틀면서 앞뒤로 왔다 갔다 합니다. 다시 돌아와서 앞뒤로 왔다 갔다.
이번에는 대퇴사두근 원심성 수축입니다. 벽에 기대섭니다. 벽에서 발을 2, 30cm 정도 앞으로, 어깨 너비로 발 11자, 무릎 직각, 머리, 등, 허리, 엉덩이를 일직선으로 벽에 붙여섭니다. 팔은 편안하게 밑으로. 처음에는 30초 정도, 힘이 만들어지는 대로 3분 이상 유지한다고 생각하십시오. 매일 1, 2회 꾸준히 반복하면 일주일 이내에 3분 이상 유지할 수 있는 힘이 만들어지며 눈에 띄게 앞벅지가 변화되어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천천히 일어나서 10보 정도 자연스럽게 걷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